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과여울입니다. 자, 날씨도 이제 많이 풀렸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 아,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마감을 하고 제가, 어, 이천이십삼 년 시즌 준비를 위해서, 어, 제가 구매한 것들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지그헤드는 이십이분의 일, 일부터 자, 십육분의 일, 그리고 십분의 일, 팔분의 일, 그리고 오분의 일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라인은 자, 영팔호와 자, 영육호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라인 영육호, 영팔호, 어, 합사 준비를 하면요, 뭐 한 일, 이 년은 쓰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쇼크리더를 매면 그 정도는 쓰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웜은, 음, 제가 좋아하는 걸로만 다만 펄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꼬리, 어, 초창기에 나왔던 테일웜이죠. 테일 꼬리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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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D grub, J grub, I grub 이렇게 나누죠. 그룹 웜들이. 그리고 이렇게 새드웜. 저는 굉장히 이 새드웜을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네, 선호를 하는 편이고, 이 새드웜을 참 쓰기가 좋아서 제가 주력으로 쓰는 그런 웜 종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일을 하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래서 세일 기간에 이렇게 기회를 봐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웜도 어, 구매를 한 게 다 오지는 않았어요. 오지는 않았는데, 음, 자, 기본적으로, 어, 구매를 할 때 이렇게 세일하는 기간에 활용을 하시면 보다 조금은 더 저렴하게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쓰는 조금 제품들이 요즘 웜은 저는 한 가지만을 선호하지 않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은 웜은 자, J grub, J grub이고요. 이제 뭐 D grub, 요건 I grub인데 슬라이드 형태로 해서 꼬리가 좀 긴 거예요. 제가 좀 많이 쓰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요거는 슬라이더입니다. 슬라이더. 꼬리가 이렇게 몸통이 길고 꼬리가 이렇게 낭창낭창 탄력성도 좋고. 그리고 요것도 슬라이드 웜인데 좀 관절이 좀 있어요. 좀 변형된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shad worm, shad worm 물고기 형태인데 초창기에 어, J그룹, D그룹, I그룹 나오기 전에 이 물고기 형태의 고기들이 좀 선호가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전에 눈도 달리고 그랬었는데 좀 변형이 된 그런 제품이죠. 자, 이렇게 하고 했고요. 자, 지그 헤드는 자, 봄 시즌 준비는 짧은 거 사 호 바늘로 했습니다. 사 호 바늘. 요 길이가 짧죠? 이 호보다는 짧고요. 사 호 바늘로 했어요. 예민한 입질 간파하기 위해서. 어, 그리고 쏘가리를 잡을 때 입질 오는 것과 그리고 감도도 이 바늘이 짧으면 후킹이 잘 되는 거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그 헤드를 구입을 하실 때 어, 이렇게 온수별로 왜 구입을 하시냐, 거의 현장에 가보시면 알 거예요. 어, 물살이 세고 깊고 수심이 깊고 물, 물살이 세고 그리고 어, 나만의 낚시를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무겁고 힘들어도 이렇게 온수별로 가지고 다니는 건, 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봄 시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시즌 준비하실 때 이렇게 다양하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minnow는, 음, minnow도 대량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음, 저희 밴드 회원님들과 대량으로 구매를 했는데 보시면 서스펜더스부터 sinking까지 어, 뭐 다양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minnow 박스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다양하게 구매를 했어요. 뭐 서스펜드는 음, 아직 도착을 하진 않았는데 제가 작년에 쓰던 서스펜드도 꽤 많이 남았어요. 꽤 많이 남아서 뭐 그렇게 많은 양을 구매하기는 지는 않았고요. 뭐 일부 쓸 것만 몇 개 제가 조-, 좋아하는 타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웜은 음, 이렇게 minnow도 sinking, sinking과 suspend, 어, 종류별로 준비를 해봤고요. 작년에 쓰던 것들입니다. 이 minnow tackle 박스인데, 자, 여기는 한쪽은 sinking을 준비했고요. 한쪽은 이렇게 보시면 서스펜드입니다. Suspend. Suspend 준비를 했고, 그리고 저는 slow sinking도 씁니다. Slow sinking. 이번에 작년에 제가 어, 좀 여러 마리의 마리수를 잡았던 것도 요 slow sinking으로 이 그날 그날에 따라서 어, 수온과 어, 어, 날씨에 따라서 어, 변하니까 다양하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일단 물론 낚싯대와 로드와 릴 그리고 어, wader 같은 것도 점검을 하셔야 되겠죠. 시즌이 시작되면은. 근데 이제 특히 중요한 게 릴하고 로드보다 저는 이 라인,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라인은 꼭, 어, 한 종류만 선택하지 마시고, 어, 여러 가지, 어, 호수를 변형을 해서, 어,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이거 minnow 박스에 있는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요. 태클 박스에 있는 것들을 정리를 해서요. 어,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봅니다. 자, 이 웜의 종류는 어떤 분은 보, 보시면 한 종류만 주기장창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어, 물고기의 반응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새드 웜의 반응을 하다가 입질이 없으면, 어, 제이글러브로 바꾸면 또 입질이 옵니다. 어, 반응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로 형태를 변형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날씨가, 아, 이제 풀리면서 저 아랫지방에, 어, 고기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이 경기 북부 쪽으로는 아직, 어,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빨라야 삼월 한 말경, 올해는 또 이월 윤달이 껴서 이월 달이 음력으로 두 번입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언제 나오냐가 문제가 아니고, 어, 날씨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첫 쏘가리가 나오고 안 나오고 할 겁니다. 저는 출조를 삼월 말경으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차분히 준비해서 시즌 되면 또 쏘가리 손맛을 바로 보러 강으로 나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뭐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렇게 구매를 하라는 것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어, 준비해야 되는 것들을 정리를 하면서 혹시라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까 이렇게, 어, 판단이 들어서, 어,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자, 요거 참조하실 분은 참조하시고, 어, 웜은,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한 가지 웜을 선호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웜을, 어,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변형을 자꾸 주, 주는 게 쏘가리 조과에도 좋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지그헤드 온수도 내가 불필요하더라도 꼭, 어?
온수별로 다양하게 구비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뭐 제가 여러 가지 준비했던 것들을 이렇게 어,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남긴 거고요. 자, 여러분, 아, 이제 시즌 준비하면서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는 대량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한두 개 정도는 금액 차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막 대량으로 구매를 하시면 분명히 금액 차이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시즌이 시작이 저 밑에서부터 됐는데 여러분들 안정 낚시하시고 출조하시더라도 자, 서두르지 마시고 아직, 응? 시즌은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차분히 준비를 하셔서 올 시즌은 대몰 하시고 어, 대박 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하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참조 삼아서 영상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어, 다음 이 시간에는 자, 봄철에 라인 선택을 했었을 때와 쇼크리더 매듭을 졌을 때의 장단점, 그리고 지그 헤드를 운영을 할 때, 어, swimming, 또 바닥에 긁으면서 오는 dragging, 또 어, lift and fall, 어, 들었다 놨다 하는 lift and fall, 그런 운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시즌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아, 이렇게 어, 준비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알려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지그헤드 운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